많이 배운다. 내가 언제든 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하던 대로 하셔. 이렇게 숨죽이고 웅크리는.
또 이어서 마창대교 지나는 길 양방향으로.
진교반점 문 닫았어요.
차도 왔다가
띠로리. 비가 쏟아질 것 같아. 날씨가. 맞지?
응.
결국 남해까지 와버렸어요. <laughs> 행복 베이커리. 여기 사장님이 유퀴즈 나왔었대요.
어, 고양이네요.
짠.
응.
먹을래.
이것도?
응.
네, 시금치도 하나. 이 고양이 뭐야?
빵 샀어요. 짬뽕, 탕수육. 하나도 안 보여요, 안개 때문에. 우와.
약 삼.
와, 일도 안 보여. 오, 무서워. 집으로 갑니다. 빵 사온 거 볼게요. 요거 유자 쌀만두 세트, 시금치 비스켓 슈. 요거. 요것도 유자 뭐였어. 시금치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 오, 시금치라 그런지 초록초록. 음, 맛있는데? 이건 유자인데 남해는 유자가 좀 유명하니까 얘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가운데 크림이 이렇게. 여보 자. 음, 이건 엄청 상큼해. 음, 이거 무슨 맛인데? 옛날에
다코아즈?
했어?
응.
으흐. 이번엔 어묵볶음. 완성. 오랜만에 마켓컬리 주문했어요. 돌아 돌아 결국 이걸로 계속 먹고 있는 그래놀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추천. 이것도 벌써 몇 번째 재구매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함박스테이크 있고 그냥 떡갈비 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이것도 재구매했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추천. 그다음에 요거 오랜만에 오렌지 주스 땡겨서 요거 구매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오렌지 백 퍼센트인데 엄청 맛있어요. 이거는 당근 안 좋아하는데 벌써 한 다섯 번 넘게 주문한 것 같아요. 맛있어서. 당근 싫어하는데 제가 만들면 이런 맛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laughs> 사 먹어요. 그리고 얘는 사골 육수, 마늘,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샌드위치 햄.
봄동 무침 먹고 싶어서 봄동식떡. 얘는 항상 마켓컬리 시킬 때마다 품절 안 돼 있으면 시키는 건데 간편 양배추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 돼 있는데 간편해서 진짜 좋아요. 이거를 먹겠습니다. 우거지 갈비탕 먹겠습니다. 이런 게 한 두세 개 들어있어요. 음, 맛있어. 양념 포화. 좀만 더.
응.
오늘 저녁은 홈메이드 지코바 치킨. 어때?
맛있네.
음, 맛있네.
음.
음, 밥도둑인데? 음, 뭐야. 으흐, 또 많이 했어. 고추. 짠, 들깨가루 좀 많지만 <laughs> 이렇게 먹는 거는 한창 다이어트 할 때 아침에 항상 이렇게 먹었어요. 이게 비주얼은 이래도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어제 남편이 사온 빵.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아, 들깨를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아.
음. 이거 원래 거실에 있었는데 여기 갖다 놨어요. 뭔가 화사해졌어. 레고예요, 레고. 레고 꽃. 빵 시켰는데 도착했어요. 이거 다 통밀빵이고 얘는 통밀 크림빵, 이렇게 된 통밀빵. 얘는 통밀 식빵. 얘는 통밀 바게트. 얘는 토스트 먹을 거니까 아직 냉동 안 하고 얘들은 냉동해야겠어요. 빵 크기에 맞게. 이게 이걸 안 하면 서로 달라붙어서 꺼낼 때 힘들 때가 많았어가지고. 정리 다 했고 냉동실에 넣을 거예요. 오.